트럭 맛집? 트럭의 모든 것. 탑트럭 천안 트럭스토어입니다. 오늘은 스카니아 500R 하이 트랙터의 신차 패키지를 진행하였습니다. 스카니아 500R 하이 트랙터는 뛰어난 편안함과 고객의 요구에 맞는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여 특히 장거리 운전에 이상적인 차량입니다. 또 견고한 차체와 운전자를 배려한 스마트한 설계가 특징인 차량입니다. 특히 오늘 입고된 스카니아 500R 트랙터의 화이트 색상은 보는 이로 하여금 미쳤다는 말만 나올 만큼 너무 멋진 모델입니다. 차주님께서 의뢰한 시공 목록입니다. 썬팅을 시공하였습니다. 이제 썬팅 시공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트럭스토어에서는 전면 유리 30, 측면 유리 10을 3010이라 부르고 가장 많이 권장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작업도 전면 유리에는 30%, 측면 유리에는 10%로 흠집 없이 정확하고 빠르게 시공하였습니다. 여기에 탑트럭에서 생산한 고급 원단에 스카니아 자수를 덧댄 커튼으로 실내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마감하였습니다. 바닥 방음을 시공하였습니다. 신차 패키지 리스트 중에 트럭커들이 가장 만족하는 바닥 방음 시공입니다. 차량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소음을 줄여주고 차량 내 스타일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청소와 관리까지 쉽게 해줍니다. 트럭스토어는 탑트럭에서 직접 생산하는 원단으로 꼼꼼하게 마감하여 높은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한 땀 한 땀 새긴 스카니아 엠블럼으로 최고의 만족감을 드립니다. 뒤쪽 침대에도 같은 원단으로 일체감 있게 마감하였습니다. 그리고 차주님의 요청으로 운전석 시트 밑에 브라켓을 추가 장착했습니다. 6채널 CCTV를 시공하였습니다. 트럭스토어에서 설치하는 6채널 CCTV는 130도 광각 카메라를 사용하여 트랙터의 사각을 확실하게 잡아드립니다. 정면, 운전석, 조수석, 조수석 상단. 차주님의 요청으로 우선 4채널만 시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2채널을 추가 설치할 예정입니다. 또 LTE 유심 라우터를 추가 설치하여 CCTV와 연동시켜서 언제 어디서나 실시간으로 모니터링까지 할 수 있습니다. 순정 같은 느낌이 들도록 깔끔하게 마감하였고 확실한 사후 관리를 통해 차주님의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무시동 에어컨을 시공하였습니다. 코앞으로 다가온 더위에 대비하여 베바스토 무시동 에어컨을 시공하였습니다. 적은 소음과 진동으로 명성이 자자한 베바스토 무시동 에어컨은 차주님의 더위를 확실히 잡아드립니다. 무시동 에어컨 설치 끝판왕 탑트럭 천안 트럭스토어는 꼼꼼하고 깔끔하게 마감하여 트랙터 내부 스타일의 완성도를 더욱 높였습니다. 그리고 확실한 사후관리를 통해 차주님의 마지막 남은 걱정까지 덜어드립니다. 스포일러에 LED 4발을 시공하였습니다. 스포일러 LED로 인해 뒷차는 보다 멀리서부터 트랙터의 상황을 인지할 수 있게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트랙터 뒤태의 dress-up 효과도 가져다 줍니다. 어둑어둑한 밤이 되면 스포일러에서 빛나는 LED가 트랙터 뒤태를 더 빛나게 합니다. 트랙터 후미에 각종 서스 커버를 씌워주었습니다. Steel use stainless의 줄임말로 서스라고 하며 쉽게 말해 스테인레스를 말합니다. 기름 탱크에 서스 커버, 배터리 위에 서스 커버, 또 사이드 스커트에도 서스 몰딩을 작업하였습니다. 추가된 서스 커버에 각인된 스카니아 엠블럼으로 인해 트랙터 후미에 시각적인 dress-up 효과도 가져다 줍니다. 트랙터 정면에 스카니아 엠블럼이 각인된 커버를 씌웠습니다. 센터에 커버 하나를 씌웠고 윈도우 브러쉬에 커버를 씌웠습니다. 그리고 발판에도 스카니아가 각인된 서스 몰딩을 심었습니다. 또 같이 동봉되어 있던 순정 sun visor도 함께 시공하였습니다. 발판 등을 시공하였습니다. 운전석 발판과 조수석 발판에 하나씩 장착하였습니다. 그리고 도어 순정 버튼과 연동해서 순정 버튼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 시공하였습니다. 차량 전면에 PPF 시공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차주님의 요청으로 차량 전면에 PPF 시공까지 더했습니다. 이로써 보다 더 오랫동안 외관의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공된 트럭을 보시고 흐뭇해하시는 차주님의 모습은 언제나 트럭스토어에게 큰 자랑이고 또 자산이 됩니다. 늘 초지일관 trucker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성실하게 작업하는 trucker 맛집 탑트럭 천안 트럭스토어가 되겠습니다. trucker 여러분 모두 안전운전하세요. 트럭의 모든 것 트럭스토어.